소개하는 국감인물 시간인데요. 오늘은 산자위 새누리당 초선의 정운천 의원입니다.
농림부 장관을 지낸 정 의원은 농업의 첨단화 등 생산적인 정책 대안을 제시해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성승환 기자입니다.
지난 총선에서 전북에 유일하게 붉은 깃발을 꽂은 정운천 의원은 농림부 장관 출신입니다. 누구보다 농촌의 현실을 잘 아는 만큼 말보다 실천이 중요하다는 자세로 실질적 해법과 정책 대안을 알리는 데 열심입니다. 정 의원은 최근 농업과 첨단 기술 접목이란 깜짝 놀랄 만한 아이디어를 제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. 농가에 태양광 시설을 설치해 소형 발전소로 활용하면 농가 소득도 보전하고 원전 불안에서도 벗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. 태양광 농가발전소는 십만 농가에서 백 킬로와트 규모의 태양광 발전을 통해 생산된 전기를 한전에 판매함으로써 월평균 백십육만 원 상당의 연금형 소득을 보장합니다. 정부의 예산은 한 푼도 들어가지 않고 은행 등 금융기관의 수익 모델로서 장기적 수익을 보장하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신사업입니다.
십만 농가에게 거의 원자력 발전소 두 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의 일 년에 일조 사천억 정도를 농가한테 돌려줄 수가 있습니다.
정 의원은 농업의 신산업 육성만이 쌀값 폭락 등 매년 반복되는 농민들의 고통을 해결할 근본적인 해법이라고 말합니다.
새로운 활로를 우리가 열지 않고는 우리 농업을 살릴 수 없죠. 농업과 신산업과 결합시켜서 새로운 어떤 혁명, 농업의 혁명을 이뤄내야 합니다. 다시 얘기한다면 첨단을 결합해서 천
연합뉴스TV 성승환입니다.